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요즘 계속 가을 비가 내리고 있어요. 오늘이 금요일, 일요일까지 이제 비 소식이 있죠. 그래서 저도 비닐로 아이들을 덮어주고 있어서 아이들 상태가 지금 어떻게 되는지 이제 잠깐 잠깐 보기는 해도 정확히 지금 얼마나 이상이 있는가, 아니면 잘 크고 빗물을 맞고 잘 크고 있는지 아마 이 비가 그치고 나서 확인을 해야 할 듯 합니다. 오늘은 미루고 미뤘더니 이 묵은둥이 아이들, 이 아이들을 합식을 할 거예요. 어디다가? 여기에다, 요 화분에다가 합식을 진작에 해주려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에서야 이제 합식을 하게 되네요. 요게 요 아이가 한 17개 돼요. 여기 하나는 죽어서 18개에서 여기 하나는 죽어서 17개. 지금 바깥에다가 이거 내놓은 상태거든요. 물 좀 맞추려고. 그래서 흙이 축축할 거예요. 근데 요 아이들을 여기에다가 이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아니, 분갈이가 아니라 합식을 해주려고 해요. 이렇게. 잠깐만, 화면을 좀, 예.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타원형이면서 깊이가 좀 있어요. 맨 밑에 가는 마사를 깔았고요. 그 위에 이 흙을 어느 정도 한 다음에 이렇게 이 묵은둥이인데 잎장이 로제트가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화분만 자리만 충당할 것 같아가지고 요 아이를 그냥 요 저기 화분에다가 합식을 하려고 합니다. 영상이 조금 길어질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신 105. 아마 푸른 농원에서 구입을 한 것 같아요. 로제트가 처음에는 이러지 않았죠. 근데 갈수록 작아지더라고요. 이런 것도 포기 못하고 이렇게 같이 합식을 하면은 또 잘 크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화분을 깔고 마사를 깔고, 아이고, 이게 지금 비를 맞은 상황이어서 아이들 뿌리가 축축하답니다. 다 로제트가 작아요. 얘는 크리스탈 로즈. <gasps> 세상에 크리스탈 로즈.
아, 세상에. 숨은 목대가 이렇게 나오네요. 숨은 목대가. 아이고. 거진 묵은둥이 아이예요. 묵은둥이. 이만큼은, 아유, 이만큼은 목대가 숨어져 있었네요. 숨어져 있었어. 그러면 저도 약간, 우선은 그냥 구도를 어디에서 이렇게 좀 잡고 하지 말고 그냥 우선은 이렇게 심고 나서 나중에 예쁘게 이제 자리를 지정해주면 되겠죠? 지금은 우선 흙을 털고 요쪽이 합식할 화분에 이 아이들이 다 차는지, 그리고 뿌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엉키던가 아니면은 새 뿌리를 받으려고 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뿌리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적심을 하면 되겠죠? 얘는 일단 크리스탈 로즈는 얘가 크리스탈 로즈고 얘는 이름표가 없네요. 그 다음에 자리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 얘는 이름표가 없어요. 지금 밖에서 비를 이렇게 맞추고 있었던 아이들이라 뿌리가 이렇게 축축하답니다. 되네요. 이렇게 해서 우선은 이렇게 그냥 뿌리 정리하는 대로, 흙 정리하는 대로 우선은 여기다 심고 나서 나중에 이제 자리 배치를 해도 된답니다. 이 아이는 레이디스 핑거. 요 엄청 컸었어요. 근데 로제트가 키우다 보면 이렇게 작아져요. 로제트가. 네. 이 아이 상당히 예쁜 아이였거든요. 결국은 이렇게 작아지더라고요. 얘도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줬답니다. 이 정도면은 포기할 듯 싶은데 저는 끝까지 얘가 자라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그래가지고 레이디스 핑거 하나 있죠. 그 다음에 뭘 할까요? 요거 할까? 근데 또 이런 아이들은 또 잘 컸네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목둥이. 목대가. 그래서 이 목대를 좀 감춰야 될 것 같아요. 목대를. 너는 쭉 들어가라. 이 아이도 목대를 이렇게 감출 거예요. 잎장이 막 떨어지네요. 그래도 어떻게 여기에서 한번 살아봐. 그 다음에 여기 17개 다 들어가겠죠? 여기에. 전부터 이렇게 화분 개수도 좀 줄일 겸, 그리고 로제트가 너무 작아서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교루도 응? 하나밖에 없었나? 네. 갑자기 영상이 끊어지는 바람에 제가 다시 켰답니다. 이렇게 나무를, 아니, 나무래 다육이를 끝에를 이렇게 잘라줘야 되나? 네.
그다음에 이 아이도 묵은둥이. 왜 이렇게 로제트가 안 컸을까요? 예? 오래되면은 로제트가 작아져요. 그다음에 이 아이는 엘리카? 네, 엘리카. 엘리카. 정말 작다. 이런 것도 하나 놓치지 않고 모둠 심기를, 네, 적심을 합식을 해주면 또 여기에서 잘 자랄 것 같아요. 이렇게 바깥에서 지금 이렇게 물을 줬더니 흙이 이렇게 축축해요. 그다음에 이 아이는 이름표도 없네. 와, 목대가 장난 아니네요. 만큼 숨어져 있어가지고 이 아이가 이렇게 목대가 길은 줄 몰랐네. 이게 딸랑 이렇게 하나 있어서 그냥 따로 심어준다고 해도 참 멋스럽지가 않아요. 예. 이런 아이들은 몇 개 있으면 참 좋은데, 근데 아깝다. 적심하기는. 이 아이는 그냥 따로 한번 심어줘 볼까요? 예, 목대도 괜찮고 이게 말려가지고 이렇게 따로 심어줘야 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아직 뿌리를 못 내렸어요. 이 아이는 적심한 아이인데. 그다음에 아마빌레 같기도 하고.
영상을 다 찍고 이거 빨리 감기 해서 그리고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것도 이렇게 깊숙하게 해서. 그다음에 이 아이는 좀 크네요. 이름표가 없어서 어떤 아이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름표가 없어서. 됐다. 그래서 딱 가운데다가 그다음에 이 아이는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만져보면은 목대가 이렇게 물컹물컹 물컹물컹 하는 그런 목대를 가진 아이들도 있어서 정리하면서 이렇게 잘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흙을 털고 정리를 하면서, 그리고 이 아이도 괜찮네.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마지막 다 했네요. 다 했으면은 요 가상에는 그 황금 세덤 있죠? 얻어온, 네, 그거를 가상에다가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아니면 부족한 거는 저기 적심한 거가 있거든요. 이 적심한 아이들 따로 캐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심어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가상에는 황금 세덤을 심어줄까 합니다. 이게 이번에 얻어온 거 있죠? 정안에, 익산 정안의 다육에서 요거를 가상에다가 이렇게 합식할 때 이렇게 해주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좀 하고 싶어서 조금만 얻어오려고 했는데 벽돌에 있는 그 황금 세덤을 키운 걸 가져가라고 해서 많이 가져왔죠. 보기 이상한가요? <laughs> 그래도 지금 이게 이렇게 하는데 한 30분이 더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영상을 안 찍고 그냥 나 혼자 이거를 합식을 했다면 더 빨리 끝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영상으로 찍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예쁘다. 확실히 이거 황금 세덤은 이렇게 밖에서 키운 거라 아이들이 이렇게 다 짱짱해요. 가상에다가 빈 곳에다가 이렇게 심어주면은 이런 데다가 이렇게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유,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이렇게 미루고 미뤘던 합식을 끝냈어요. 화분 17개를 비웠답니다. 여기 보세요. <laughs> 여기. 아, 지저분해. 이상 분갈이 끝.